어, 안녕하세요. 일반 직장인 신입 운동 유튜버 레벨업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제가 피지컬 갤러리에서 주관하는 가짜 사나이 이 기 지원 영상입니다. 그럼 바로 소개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어, 저는 삼십 대 중반이고요. 어, 조선소 근무 구 년 현장 노동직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원하게 되는 동기는요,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꿈은 특전부대에 가는 것이었는데, 제가 특전사도 지원을 두 번이나 했는데 제 기-, 개인적인 환경적인 주어진 그런 상황 때문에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안 될 거라고 포기하고 막심하고 그냥 제 인생을 그냥 돈만 벌면서 이렇게 살았는데, 최근 들어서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 걸 알았고, 이게 진짜 내가 보람 있고 진짜 후회하지 않는 거란 걸 알아서 유튜브를 하게 된 제 차에 이제 가짜 사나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서, 어, 이건 나에게 온 진짜 기회다, 어, 행운이다, 이거야말로 진짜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된 게 되겠구나 생각해서 이렇게 지원하게 됐습니다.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나이는 삼십 대 중반이지만 절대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 저, 절대 뭐 체력 이런 걸로는 꿀릴 수도 있겠으나 정신력, 열정, 이 제가 이 하고자 하는 마음에 있어서는 진짜 진지하다고 절실하다고 간절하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이제 테스트, 어, 푸시업부터 해서 기초, 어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 어, 이 타이머고요. 어, 이걸 시작과 동시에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끝나면 종이 울립니다. 그러면 또 다른 걸 바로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. 어, 바로 가겠습니다. 갑니다. 고!
아, 끝났습니다. 어, 바로 이어서 잇몸 일으키기 가겠습니다. 어, 잘 작동이 안 되어서 그래요. 고! 아, 어, 끝났습니다. 바로 다른 거 이어가겠습니다. 바로 점프 스쿼트 가겠습니다.
아, 어, 다음 거 끝냈습니다. 바로 떡거리 가겠습니다. 어, 고.
이천구 년에 그 키라스의 슈마 광고 뒤에 듣겠습니다.
어디 노래방 없을까?
와, 니 방송을 모르나?
이번 방도 다방이 다 있다.
칠칠 켄터키 바삭한 맛도 역시 칠칠 켄터키. 언제나 바삭하고 부드러운 맛, 맛으로 감동을 드립니다. 칠칠 켄터키로
어, 지금 라디오가 켜져가지고 좀 조용, 아주 시끄럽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마지막 스쿼트 남았습니다.
그리고
어, 바로 보고 하겠습니다. 아, 잘 안 보인다.
잠시 후 여덟 시부터 전우성의 꿀꿀 라디오가 방송됩니다. 잘 와주세요. 내 마음의 여유를 찾는 시간, 엠비씨 에프엠포유 날씨와 생활입니다. 폭염에 습도까지 높아서 폭염더위는 더 심했습니다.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은 더 덥겠는데요. 서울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 대구는 삼십칠 도까지 올라 찜통더위가 기다리겠습니다. 높아진 기온에 대기까지 불안정해지면서 강원 북부 지역에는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는데요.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. 당분간 별다른 비 예보는 없이 더위가 이어지겠고요. 이번 주는 주 중반으로 갈수록 더위가 더 심해지겠습니다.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청주 일대는 달립니다. 청주 분기점에서 남원분기점, 청주에서 청주 휴게소까지 막힙니다.
나, 어, 다 실시하였고요.
김유정입니다. 내 마음의 여유를 찾는 시간, 엠비씨 에프엠포유 날씨와 생활이었습니다.
어, 영상이 좀 많이 좀 정리가 안 되지만은 무편집으로 풀 영상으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, 그 잘 안 됐다는 점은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저 진짜 저는 진짜 간절합니다. 어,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저는 그냥 그 특수부대, 한국의 진짜 가장 내로라는 특수부대 일 등 그 부대의 훈련 과정 중 들어가기 위한 그 과정을 진짜 몸소 뼈저리게 느끼고 싶고 이겨내고 싶고, 어, 다만 그 실제 상황과는 어, 백 퍼센트 아닐 것으로 하지만은 저는 그것조차도 지금 피지컬 갤러리님이 운영하는 그 훈련 방식 그것조차도 경험을 해서 저의 정신력, 저의 인생에 있어서 참 자랑스럽고 부담, 자랑스럽고, 어, 보람 느끼는 그런 추억이 되고, 저도 성장하고 저의 몸도 성장하고 저의 정신력도 성장하는 그런 멋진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 꼭 뽑아주세요. 정말로 열심히 진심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제 인생 이막을 위해서 꼭 뽑아주세요. 갑니다. 예. 그리고 저는 이거 떨어지더라도 피지컬 갤러리 쪽에서 계속 이 컨텐츠를 끝내지 않는 이상은 저는 삼 차, 사 차, 오 차 준비 틈틈이 계속해서 또 지원하고 또 지원하겠습니다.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 어렸을 때, 어, 좀 더 포기를 쉽게 했는데 이제는 절대 안 그럴 겁니다. 어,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. 그럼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